가성비 짱 60대 발리 자유여행 준비편에 이어서 본격 상세편으로 제 여행 일정 순으로 진행하겠으나 구독자분들께서 발리가 더 궁금할 것으로 생각되어 첫날 호치민편은 마지막 8일 호치민편과 같이 정리할 예정입니다. 먼저 베트남 항공 경유편을 선택할 때는 인천공항에서 출발 체크인 하실 때 편한 여행을 위해서 명심할 것은 인천 호치민과 호치민 발리를 같이 체크인 하시고 위탁화물 바로 발리로 보내버리면 번거롭지 않고 호치민 공항에서 입출국 시간 단축이 됩니다. 그리고 핸디캐리 작은 가방에 귀중품과 하루 일정 세면도구 등 핸디캐리 제한사항을 준수해야 합니다. 둘째 날 10시 25분 발리행 항공기 출발. 호텔 아침 조식 넉넉하게 드시고 8시 정도 체크아웃, 공항으로 가시면 시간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점심을 비행기 기내식으로 먹어야 되니 아침 식사 잘 먹어 두셔야 됩니다. 또 하나 출발 전 준비는 데이터 로밍. 각 나라별 유심을 미리 사서 도착 전 갈아 끼우거나 도착 후 현지 유심으로 교체도 하는데 60대에겐 좀 번거롭고 교체 후 작동불능 사태도 발생한 경험이 있고 베트남과 인도네시아를 번갈아 가니 저는 그냥 한국 통신사 부부 같이 사용하는 데이터 로밍을 이용해서 한국 번호 유지하여 사용을 하는데 구독자님들의 개인 취향으로 남기겠습니다. 발리 덴파사 공항에 도착, 첫 목적지 꾸따, 데이터 로밍을 이용 그랩을 켜고 호텔 이름을 넣는데 한국에서 그랩에 미리 입력하고 검색해 두면 목적지 입력 시 호텔명이 바로 뜨니 편리합니다. 전화기에 그랩 탑승 위치가 보이고 나오는 방향에서 왼쪽으로 전화기에 표시된 방향으로 보면서 가면 됩니다. 중간에 속칭 삐끼들이 접근해 옵니다. 그랩 탄다니까 그랩 요금으로 해주겠다 하고 호텔 이름을 알려주니 그랩을 열고 같은 요금으로 간다고 확인시켜 줍니다. 망설이다 타보았습니다. 며칠 뒤 시내에서도 그랩을 검색하고 있으면 그랩 요금으로 간다고 하는데 지금 발리 상황인 듯 합니다. 주의사항은 차에 기사가 입력한 목적지가 내 호텔인지 확인하기, 또 하나 잔돈 챙겨가기, 도착하면 잔돈 없다고 떼먹으니 이 점만 주의하십시오. 그랩콜하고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차를 탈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도 불안하시면 무시하고 그랩을 기다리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공항에서 꾸타까지 그랩 요금으로 14만 루피였던 것 같습니다.
첫 상세편이니 발리섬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자바섬과 종의 기원을 간직한 롬복섬 사이에 위치한 발리섬은 제주도 3배의 크기이고, 자바섬의 족자카르타에서 출발하여 브루모 화산과 이젠 화산을 구경하고 버스로 발리 해협을 도선하여 육로로 가는 패키지 상품도 있습니다. 90%가 무슬림인 국가인 인도네시아에서 독특하게 90%가 힌두교인 발리는 다른 인도네시아 도시와는 다른 문화와 볼거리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발리섬에서 관광객이 많이 머무는 곳은 우붓, 사누르, 누사두아 그리고 꾸따 지역. 꾸따 지역은 꾸따 비치에서 이어지는 레기안, 스미냑 그리고 짱구 비치까지 젊은이들이 밤새 마시며 발산하고 밤의 불야성을 이루는 곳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꾸따에서 1박을 하여 꾸따 맛보기를 해보십시오. 꾸따를 느껴보는 저희 추천 루트는 꾸따의 여행자 거리인 뽀삐 1, 2 거리와 연결되는 꾸따 비치 그리고 이어지는 도로, 여행자 거리에는 환전소, ATM, 식당, 가게와 마사지샵이 즐비합니다. 지도에 표시한 길을 따라 환전이나 ATM 출금을 하고 나면 일몰 즈음 시간이 되니 꾸따비치 일몰 감상을 하는 것부터 발리의 첫날 일정을 잡으시라 권합니다. 밤의 불야성을 이루는 곳은 2002년 발리 폭탄 테러 기념비 중심으로 표시된 곳으로 코로나 이전에는 초저녁부터 들썩였었고, 그때 꾸따 명소 스카이가든 입장료로 9시까지 술과 음식 무제한이 있었는데 지금은 9시에서 12시까지 술만 무제한으로 바뀌었습니다. 실제 발리 관광객 많이 줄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호텔 선택은 쿠타 즐길거리 불야성 바무지역과 비치 두 곳의 거리가 적당한 가성비 좋은 그랜드 바롱 리조트를 택했습니다. 객실에서 바로 수영장으로 연결되는 방이 있으니 더욱더 좋고 수영장과 정원이 잘 꾸며져 있고 요즘 발리의 유행인 풀 바가 있어서 유명한 호텔의 풀 바는 아니더라도 가성비 좋게 풀 바까지 경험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숙소 예약 시 꼭 pool view를 선택하라 권합니다. 혹시 방이 수영장 옆이 아니거든 추가 비용을 내고 업그레이드 꼭 하십시오. 풀 바는 9시까지만 영업을 하니 그 다음은 불야성 거리로 가서 구경만 하시든지 호텔 주변에서 마사지를 받고 구타의 맛보기 밤을 보내보십시오. 저녁 식사, 쿠타 비치에서 선셋을 즐기고 돌아오는 길, 비치 앞에 있는 식당은 가격이 좀 더 비싼 것은 당연합니다. 숙소가 위치한 뽀피2 거리로 접어들어 몇 곳을 살펴보다가 손님이 많고 외관상도 좋아 보이는 곳 페초를 발견했습니다. 나중에 확인해보니 꽤나 알려진 식당이었습니다. 홀로 여행시는 좀 더 싼 곳을 찾는데 부부가 가기에 적당한 곳이었습니다. 식당은 깔끔하고 음식 양도 적지 않고 맛도 있는 식당이라 추천합니다. 볶음밥, 사태정식, 빈땅비어 2병, 세금 봉사료 15% 포함한 약 30만 루피, 하나 약 26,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만일 쿠타 1박을 추가한다면 추천하고 싶은 곳은 호텔 풀 바에서도 간단한 식사도 되니 풀 바에서 한 끼와 맥주까지 즐겨보셔도 됩니다. 풀 바 메뉴, 페초와 비슷한 가격입니다. 메뉴 요금에 세금과 봉사료 21%가 붙습니다. 60대에겐 조금은 어색한 문화인 듯 해도 우리도 즐길 거리가 있다고 당당하게 한국에서 못해보고 젊음을 부러워만 했던 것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구타입니다.
밤문화나 풀 바 말고도 세계에서 가장 서핑보드 배우기 쉬운 곳이 바로 이 꾸따비치입니다. 이것 또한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높지 않은 파도가 길게 이어지는 곳이니 쉽게 배워질 듯 싶습니다. 가르치는 사람이 2시간이면 배운다고 하고 비용 비싸지 않으니 1박 추가하시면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렇게 꾸따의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3일째 일정을 준비하겠습니다.